안녕하세요, 웅키둥키입니다. 오늘은요, 고유투구죠. 혼백뼈 왕관을 이용해서 충격 파편과 감파탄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세팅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here we go! 자, 반갑습니다. 자, 요번 세팅은 가장 이제 정석적인 세팅이죠. 이제 충격 파편이랑 감전 파열탄환을 이용한 세팅인데, 요거를 이제 요 혼백뼈 왕관을 이용해서 이제 낮은 생명력 상태에 적에게 주는 피해를 많이 올려서 세팅을 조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스킬 젬부터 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충격 파편에는 전도, 가뿐한 재장전, 갈래, 처형, 번개 노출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지금 처형이 들어가 있는 거는 요거는 지금 매핑할 때 충격 파편을 이렇게 처형을 집어넣고요. 이제 보스전 할 때는 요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보스전 할 때는 이제 감전 파열 탄환으로 딜을 하기 때문에 처형이 이렇게 아래 여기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매핑할 때는 여기다가 넣고 그냥 매핑 보스든 뭐든 이렇게 잡으시면은 충격 파편 하나로 전부 다 해결이 가능해요. 그래서 요게 아래로 내려갈 때는 이제 우버보스 잡을 때, 그때 이제 gem swap을 합니다. 이제 여기 이제 명중 피해가 오십 퍼센트가 증가가 아니고 증폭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매핑 시에는 여기 이제 처형을 낀다. 그리고 보스 때는 이렇게 바꿔서 감전탄환으로 딜링을 합니다.
그리고 감전 파열탄에는 이제 무도의 속도, 번개주입, 원적인 병기고요. 여기는 세탄창 썼습니다. 그래서 보스전 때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처형이 들어오고요. 그 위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요거는 이제 과도한 노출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충격 파편으로 딜링을 하면서 노출이랑 감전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 감파탄으로 딜링을 하는 형식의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네, 평소에는 이렇게 다니시면 됩니다. 매핑할 때는요. 그리고 신성모독에는 전도성과 사술의 꽃, 강해진 효과 넣었습니다. 이 범위를 조금 올리려고 제가 지금 전쟁 깃발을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요렇게 넣어놨고 나머지 홈은 어, 취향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세 개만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따로 저주를 이제 발동시키는 이 방법도 있겠지만은 이 보스를 잡다 중간중간에 이게 저주 쓰고 또 장전하고 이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신성 모독으로 그냥 근처에 있으면 저주가 들어오게끔 세팅을 그냥 했습니다. 이게 편의성도 중요하니까요. 천둥의 전령에는 원거리 사격, 자극, 원소 집중 넣었고요. 여기는 내뻗기. 요즘에 요 내뻗기 그 보조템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홈 하나 뚫게 되시면은 여긴 뭐 번개 관통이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정신력이 좀 남으신다면 치명적인 전령 같은 거 넣으시면 또 딜이 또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바람의 무희, 요거는 실명과 바람파장, 힘줄 절단, 무적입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생존기 중에 하나죠. 그리고 삼위일체에는 화염숙련, 냉기숙련, 번개숙련 요거 세 개 고정이고요. 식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프 스킬에 아무데나 이제 넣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비상재장전, 이게 좀 포인트인데요. 이 감파탄으로 딜링을 하다 보면요, 이 비상재장전을 키는 순간 폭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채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보스전 때 거의 이제 쿨 타임 때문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하지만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해야 될 만큼 딜이 많이 올라요. 그래서 이 비상재장전 꼭 사용해 주시고요. 모의와 기바람, 그리고 의도적인 살인 넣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넣었어요.
그리고 감전시 시전에는 전도성 징표, 탄력, 에너지 유지, 그리고 지속성 넣었습니다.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밑으로 내려가도 좋은데, 어, 일단은 감전을 오래 걸면서 이 징표가 감전 효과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감전의 강도도 같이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요 징표를 좀 오래 유지를 하려고 이 지속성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폭풍의 보주. 요거는 그냥 이렇게 소환을 해놓는 형식이에요. 요걸로 이제 감전을 건다는 느낌보다는 이 경로의 샘으로 요 공격 피해가 증폭되는 효과를 좀 얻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나의 샘과 피해의 샘 연결해 놨어요. 그리고 저 홈이 지금 많이 안 뚫려 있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우선순위라기보다는 어, 남는 보조잼들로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꼭 써야 될 것들만 일단은 지금 넣어놨어요. 근데 우선순위라고 한다면은 이제 전령 스킬에다가 이거를 이제 하나 뚫어줘야 되겠죠. 나머지는 사실 오슬롯이 그렇게 급한 느낌은 아니라서 일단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보주까지 이렇게. 이게 지금 십 초 유지인데요. 중간에 꺼질 것 같으면은 다시 이렇게 켜도 경로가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다시 켜도요. 아마 요- 이거를 중간에 이렇게 리필할 만큼의 여유는 아마 안 될 건데, 보통 일단 이것도 우버보스 잡을 때나 쓰기 때문에 일단 딜을 올리는 수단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경로의 샘, 마나의 샘, 피해의 샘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물리피해 위주로 많이 봤고요. 그 스킬 레벨 붙어 있고, 요게 지금 디피에스로는 한 육백 디피에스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무게 구매하실 때는 감파탄용으로 보신다고 한다면 공, 공격 속도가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리피해가 높으면서 이제 공격 속도가 붙은, 혹은 적당한 물리피해에 번개 플랫이 붙어 있고 공격 속도가 붙어, 붙어 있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공속이 곧 딜이기 때문에 감파탄 같은 경우는 공속을 꼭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 장갑은 호화 장갑 끼고 있고요. 지금 이 슬롯에 저항이 조금 부족해서 슬롯 두 개짜리를 지금 구비를 해놨습니다. 요거 지금 한 일 divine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벨트는 기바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가급적이면은 슬롯이 세 개 있는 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호신부를 하나 쓰고 안 쓰고가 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수치가 좀 양호하게 붙어 있어 가지고 요걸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투구는 요거 가장 코어 아이템인데요. 이 혼백뼈 왕관입니다. 접근해 있는 적들이 낮은 생명력 상태인 걸로 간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일단 이 투구가 있어야지 이 세팅이 굴러가게 되고요. 이 접근 반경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게 Alt 누르신 다음에 이 접근 쪽에 글씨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지금 내 접근 범위가 나옵니다. 요거는 뭐 내가 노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젬이라든지 접근 범위를 이렇게 늘려주시면요, 같이 이 적용되는 이 범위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효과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몬스터들은 이제 낮은 생명력 상태로 간주를 하는 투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락 옵션으로 원래 기본이 오십 퍼센트가 붙는데 여기 감소가 되면 될수록 좋겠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커런시적 여유가 된다면 이 접근 효과 범위가 타락 옵션으로 좀 낮은 걸로 구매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코어 아이템은 이 혼백뼈 왕관입니다. 그리고 갑옷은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고요. 이 저항 위주로 챙겼습니다. 저항이랑 생명력. 네, 다른 옵션은 없죠. 그래서 구매하실 때는 최대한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수치로 혹은 저항이 잘 붙어있는 걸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제가 이제 부족한 저항 쪽으로 맞추려고 사파이어 반지 쌍으로 맞췄습니다. 그 사파이어 반지 베이스에다가 번개 플랫 그리고 지능 한 줄씩 구할 수 있다면 이제 두 줄 붙어 있는 게 좋기는 한데, 저항, 저는 이제 저항이 좀 부족해 가지고 이제 스탯 한 줄에다가 이제 저항 두 줄 붙은 걸로 구매했어요. 나머지는 이제 플랫 잘 붙은 거, 물리나 번개 같이 붙어 있는 거면 좋고요. 우선순위로 보자면 이제 번개 플랫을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건 좀 플랫이 잘 붙었죠. 대신 이제 다른 옵션들이 조금 빠지긴 하는데 이제 플랫 옵션이 좀 높아서 지금 끼고 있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정신력 들어가 있고요. 투하체 스킬 레벨 그리고 스탯 두 줄, 성유 할당으로는 전기증폭 넣어놨습니다. 어, 저항 관통이 조금 부족한 세팅이라서 어, 전기증폭을 넣어놨어요. 노출 효과랑 번개저항 관통이 있는 이 전기증폭으로 넣어놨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 감파탄 세팅을 한다고 하면은 이 번개 신속으로 많이 세팅을 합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요걸로 일단 해놨어요. 이건 추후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이속에 삼 저항. 그래서 저항이 좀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저항을 붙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 신발에서 저항을 좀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신발에서, 그리고 저는 이거 운 좋게도 타락작을 해가지고 번개 저항이 이십오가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에는 접근 효과 범위 이십 퍼센트 증가 요걸 넣어놨는데, 어, 저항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빼고, 어, 저항 룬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신부까지 보자면 이거 돌호신부랑 동결 호신부 쓰고 있어요. 돌이랑 동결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세팅은 지금 이렇게 쓰고 있고요. 어, 무기의 스펙이 좀 더 좋아지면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물론 반지 같은 것도 또 이제 좀 좋아지면 좋겠죠. 아이템은 지금 이렇게 쓰고 있고요. 패시브 노드는 이렇게, 원래는 이쪽을 쓰다가 우버보스 쪽으로 이제 넘어오면서 여기 두 포인트를 빼고 이 고정 쪽으로 왔습니다. 고정. 그래서 우버보스를 잡다 보면요, 이 딜링을 하다가 어, 고정이 되면서 딜링할 수 있는 타이밍이 또 와요. 그래서 이제 매핑할 때는 또 몬스터를 한 대 치면은 고정이 바-, 또 바로 걸리거든요. 이 행동할 수 없음이라는 옵션 때문에 또 송-, 생존하고도 또 연관이 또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정적으로 찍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두 개, 여기는 꼭 찍어주시고 여기도 꼭 찍어주시고요. 그래서 택티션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버프를 많이 쓰는 건데 요 노드를 찍어주셔야지 많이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노드는 그냥 쭉 보겠습니다. 쭉 내려오셔서 여기가 일단 포인트입니다. 여기요. 낮은 생명력 상태에 적에게 주는 피해. 우리가 지금 투구로 몹들을, 어, 낮은 생명력 상태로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해당이 되죠. 이 명중 피해 증가. 그래서 여기에서만 높은 잉크댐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십, 육십, 여기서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여기까지만 해도 백팔십이에요. 여기도 육십 퍼센트 추가되면 이백사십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어요. 거기다가 명중 피해 행운 적용, 피뢰침처럼 이 삼십 퍼센트 확률로 행운이 아니고 행운 적용이에요, 그냥. 그래서 여기까지도 상당히, 어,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만 얻을 수 있는 이 피해 증가 옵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백육십 퍼센트 일단 챙기고요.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또 여기에 또 있어요. 명중 피해가. 그럼 삼십, 삼십, 육십이죠. 그래서 백팔십 퍼센트.
그래서 총 합해서 사백 퍼센트가 넘는 이 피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만요. 그리고 여기를 찍어주고 오른쪽 넘어와서 여기다가 지금 제가 어둠의 저항 다이아몬드를 껴놨는데 요거는 이제 윗줄만 보고 산 겁니다. 피해 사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획득. 그래서 여기 찍어주고 여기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랑 여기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생존이랑 편의성에 가까운 노드들인데 일단 여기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좀 박아놨어요. 주얼 슬롯이 많이 지금 없어졌죠. 그래서 일단 여기에 장착을 하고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내려와서 이게 너덜너덜이랑 전율 찍어줬고요. 틀어서 이게 가속까지. 이 공속이 중요한 세팅이기 때문에 이런 스킬 속도라던가 공속은 꼭 찍어줬어요. 그리고 이쪽에 다가오는 대전환 찍어주고 올라와서 여기 매의 기술 찍고 짐승의 가죽 여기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 감전 확률을 이렇게 올려주면서 번개 피해도 눌러주고요. 이 공속도 올려주면서 스킬 속도 여기서 또 십일 퍼센트 챙길 수가 있죠. 여기 챙겨주고 마지막으로 여기, 여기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동시에 올려주는 요거 두 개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셔서 영원한 젊음 요거 찍어줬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플라스크를 먹으면 예, 생명력이 차는 게 아니고 에너지 보호막이 찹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걸로 찍어놨고요. 그래서 여기 네 개 찍어주면서 장착한 갑옷의 회피당 에너지 보호막이 또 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갑옷의 회피가 좋을수록 탱킹해지겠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야생폭풍 찍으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두 포인트는 제가 지금 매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여기를 지금 찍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보스 전용으로 한다면 요거 두 포인트 빼셔서 아, 요쪽으로 이 끔찍한 상처 여기서 이제 명중 피해를 또 삼십 퍼센트 가져올 수 있죠. 요렇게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혹은 내가 이제 구십육 레벨이다 라고 하면은 세 포인트를 여기다 찍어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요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레벨 기준으로는 구십오 레벨이고요. 그래서 구십오 레벨까지 찍었다라고 하면은 동일하게 이제 노드를 찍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벨업을 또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노드 세팅은 요렇게까지 음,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낮은 생명력 상태에 요 혼백뼈 왕관을 이용한 세팅을 같이 좀 알아봤고요. 어, 또 궁금하신 거는 또 댓글이나 또 라이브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